네, 아직 심야 데이트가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네네.
아, 그쵸.
진행 중이죠.
네, 계속 진행 중이고요.
맞아요.
아, 진짜 운명의 장난이다 이건.
자, 이제 영자 쪽이죠.
왜 바꿀 수가 없는 거야.
왔다. 왔다. 영호는 모르잖아.
아, 모르지, 영호는.
왔다.
난 솔직하게 말할게.
응.
나는 <laughs> 솔직히 지금도 없어.
아, 없어?
어. 솔직히 지금도 없어.
아, 없어?
어. 이건 솔직하게 말할게.
사실 영자 씨가 저렇게 솔직하게 얘기한 거는 지금 영수 씨가 처음이에요.
재밌다. <laughs> 아, 이게 대본 없이 이게 되는 게 별로 웃기.
그니까.
말도
거절을 당했기 때문에 거절당한 그녀와 함께 또 밥을 먹어야 되니까.
심야 데이트 룰상 다시 마주쳐서 매운탕을 먹어야 되는 상황.
나는 아까 오빠랑 밥 먹으면서 있었던 일들 그거 어떻게 보는데 내가 아, 미치겠다.
나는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리네.
아니, 이동 찬스 없나? <laughs> 이동 찬스 없어.
이동하고 싶지. 우린 아니까 서로의 마음을 맞지. 이동하고 싶지. 우린 아니까 서로의 마음을 맞지.
아, 이게 진짜 운명의 장난이다.
아, 이게 둘이 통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너무 그렇게 오해할 만하다.
그쵸? 영호 씨라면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영호는 궁금하죠.
내가 모르는 뭔가 커뮤니케이션이 있었나?
네, 잘 맞았나 싶기도 하고.
우리 뭔가 9시간 동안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아, 그 얘기는 해줄게. 영자 되게 좋은 사람이야. 굉장히 너가 생각한 것보다 더 이상으로.
나는 6명 다 모였을 때 그 얘기부터 했어. 영수 오빠는 진짜 대박이라고.
우리 좋은.
너무 괜찮은 사람이라고.
왜 좋은 사람인지도 얘기해줬어.
그건 너가 알아가야지.
그건 방송으로.
아니, 헤어진 게 왜 비밀이야?
그러게.
재밌어.
근데 잘 앉았어 오늘 너는 여기.
오빠랑 나랑 완전 친해졌어 그냥. 오빠랑 나랑 완전 친해졌어 그냥.
어렵네.
근데 또 죽상이야.
쉽지 않다. 쉽지 않아.
바꿀 수 없어.
내 표정 너무 지금 너무 처량할 것 같아. 힝, 힝 이러면서 나도 자리 이동하고 싶다.
2차 매운탕.
진심.
아, 아니야. 내 생각에 일단 오늘 이거 왔으니까.
아니, 영호야 편하게 먹어 편하게.
네.
너가 절대 이게 나쁜 포지션이 아니야 이게.
알았어.
졸라 좋은 포지션이었어.
혹시 추우면 써 이거.
어, 진짜 고마워. <laughs>
나 이제 몸만 내면 돼.
가정 포인트.
나도 근데 들고 왔으면 돼, 내 거.
아, 아니 또 더 추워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좋아.
어, 나.
에?
나 그냥 맥주 먹을게.
어, 맥주.
사실 이제 결혼을 그러니까 결혼이란 걸 해야 되겠다가 아니고 일단은 결혼식에 대한 것도 좀 여러 가지로 열려 있는데 그 상대방도 그걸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좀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어.
아, 미안, 미안.
영자 씨한테는 좀 너무 진지하니까 오히려 웃음이 나나 봐요.
좀 불 줄여야 되지 않나?
아니, 그냥 아침에 나한테 영자 찾은 게 웃겨가지고 그거 생각한다고. 내한테 영자 어디 있어?
아씨, 코로나 할 뻔했다.
<laughs>
아, 잤어요?
지금 누워 있었어요.
아, 영자님 혹시 없어요?
네. 영자님이요? 영자님 없냐고요?
앞에 있는데요?
없어요. 아, 영자님 불러드릴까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나는 그래서 아무튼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못 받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질문이 재미없는 것 같아.
네네네.
아니야. 그런 거 의식하지 마. 그냥 진짜 진지하게 딥 토크 해. 이런 순간에.
결혼하고 나서 어떻게 좀 결혼 생활을 좀 일상적으로 원하는 좀 루틴어블한 약간 일상, 어떤 일상을 같이 하고
아,
영호 씨는 좀 이제 현실적인 질문들을 좀 하고 싶은데,
싶은지가 좀 궁금해.
데이트니까.
예.
아, 결혼하고 나서?
한잔하고 할까요?
아, 자작 신경 미안해요. 뭔가 맥주라서 그냥 빨리 소모하려고. 이거 먹고 나도 소주로 바꿔야 되겠다. 페이스 맞추려면.
어, 재밌게 <laughs> 지내는 거 좋아, 친구처럼.
어.
친구처럼.
응.
그럼 만약에 뭐 생일 축하 이런 거 할 때, 그럼 만약에 뭐 생일 축하 이런 거 할 때 왜 이렇게 <laughs> 너무 뜬금없어 갑자기.
아, 생일 축하해.
그러니까 뭐 기념일 같은 거 축하할 때 뭐 서프라이즈로 막 하면 좋겠어? 아니면은 아, 오늘 기념일인데 어디 갈까? 뭐 먹고 싶어? 이런 게 좋아.
<laughs> 음,
영호 씨 기분이 좀 안 좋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호 씨가 충분히 좀 오해할 만하죠.
질문이 굉장히 체계적 좋다.
둘 다 좋을 것 같은데?
아, 둘 다.
어, 어.
그렇군. 그 둘도 랜덤 데이트 이미 했으니까 둘이 뭔가 얘기를 이미 많이 하고 뭔가 라포가 형성돼 보여서 좀 약간 제가 뚝딱뚝딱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뭔가 이제 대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좀 안 되는 게 계속 쌓이니까 아, 저도 뭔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페이스 한번 잃으니까 좀 복귀가 안 됐었어요.
재밌는 시간 보내요.
예. 아, 그리고 나도 사실 그 술 마시는 걸 즐겨하는 사람이거든. <laughs> 왜 이렇게 웃어?
아, 주사다.
아, 이거는 저거는 정말 정말 아, 영자 씨가 조금 정말 약간은 좀 예의가 좀 없는 것 같아요.
저 정도.
아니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돼서 그래.
네.
어.
왜 웃었어?
음. <laughs> 아니.
거짓말 같아서?
미안.
아니요, 미안. 아, 얼굴만 봐도 재밌나 싶어서.
아유, 영혼이 웃겨.
희한하게 영자 씨는 영호 씨하고 대화할 때 많이 웃더라고요.
아, 약간 같이 술 좋아하는 거 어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일단 그렇다.
그렇구나.
음.
오, 한잔해.
어색하고 민망하고. 아예 내 마음에 없는 남자니까.
그러니까.
영자님은 지금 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직 좀 뭐 그때 두 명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나?
음.
아직 그대로야.
음. 응.
이거 그 중에 내가 있냐고 물어보고 싶어?
<laughs> 아니.
없어?
아니, 그게 아니고 말 안 해도 돼.
아, 어.
말해줘야죠.
아니라고 하고.
아니, 내가 좀 약간 부담스러웠나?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질문할 수도 있지.
일단은 대화가 어찌됐든 잘 안 통한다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아, 좀 내가 생각한 만큼은 아닐 수 있겠다 정도 하고 그렇게 아직은 예, 뭐 아예 이 사람 배제는 아니고 1위는 옥순님, 2순위가 현숙님, 3순위가 영자님. 또 일단은 오늘은 좀 약간 살짝 거리를 두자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1순위에서 이제 3순위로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대화가 안 되니까.
예.
아, 영호 어떤데? 그냥.
와, 맛있다. 와, 쑥뷰, 어?
말 돌리네. 아, 영호 어떤데?
좋아. 착해. <laughs> 착해.
아, 호감이 생겼어?
호감?
<laughs> 말 돌리는 거.
아이, 좋아 착해 했는데 호감은 아니고 이거 뭐야.
얘기는 했는데 되게 너가 내 얘기 좋게 해준 것처럼.
아, 진짜?
상철이한테.
아, 진짜?
상철이한테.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좋은 사람이라.
아, 진짜? 아, 고마워. <laughs> 어, 진짜?
했어.
아, 진짜? 그래? 그러니까 뭐래?
그냥 끄덕끄덕하지 그냥.
아, 진짜?
그냥 우리 뭐 룸메잖아. 너는 이제 이미 이제 다 지나간 일이니까 뭔가 곁눈질 하지 않고 그냥 내가 원래 그냥 좋아했던 분한테 남은 시간을 쓰고 뭐 안 되면 결과값이 안 좋으면은 뭐 그냥 어쩔 수 없다. 아직은 안 바뀌었습니다. 이전 인터뷰랑 이제 연결돼서 옥순님 아직.
원래 상철, 광수, 영호 이렇게 3명.
영호가 있었다고요?
근데 지금은 상철, 광수.
아, 영호가 빠졌네요.
영호 없죠.
너무 좋으시고 멋지신데 제가 느끼기에 약간 그냥 친구 같고 그런 느낌만 계속 이렇게 지속되니까 별로 이제는 궁금한 것도 별로 <laughs> 없고 약간 그런 느낌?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저 얘기를 인터뷰 말고 직접 해주지.
와, 근데 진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
근데 나도 오빠 뽑았어. 오늘 얘기해보고 싶은 사람. 어.
아, 진짜?
어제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아, 나도 한 번도, 그러니까 자기소개에서 최고 이제 긍정적으로 본 사람이 누구냐 막 이런 얘기 했을 때 널 꼽았었거든.
어, 아, 진짜 왜?
어. 아니, 내가 그거를 물어봤었잖아.
어.
인생 목표가 뭐냐고 다 물어봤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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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가지고
맞아.
세련된 우아한 할머니였나? 뭐 그런 얘기 그렇게 늙고 싶다 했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이제 그래서 그거 듣고
약간, 거기서 그걸 캐치하다니. <laughs> 그렇게 좋게 봐주다니.
아니 근데 캐치라기보다는 그것만큼 좀 이렇게 근본적이고 깊은 게 더 없지.
어. 음,
제일 처음 내가 여기에서 그 사전 인터뷰 할 때도 말 통하는 거랑 건강한 정신 이를 말했거든.
음, 음.
어, 진짜 웃기다. 나 건강한 자아라 그랬는데.
아, 진짜?
<laughs> 어, 진짜로. 나 그 지원서부터 건강한 자아.
아, 진짜? 아. 나도 진짜 그래 말했었거든. 그래 말했었는데,
오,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부부라는 게 사실 나는 세상에서 제일 가까운 관계가 돼야 된다 생각하거든.
음,
그래서 나의 감정의 밑바닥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도 기분 나쁘지 않은 한도 내에서 어느 정도 이게 교류가 돼야 된다 생각하거든.
음. 근데 대화는 어쨌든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 응,
응. 그치. 나도 그래 생각해. 나도 그래 생각해.
참, 상철 씨는
잘한다.
잘해요. 그리고 지금 이 옥순 씨 외에는 정상화가 돼요.
네.
아, 똑똑한 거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다들 옥순만 만나면
옥순만 만나면은 괜히 약간 객기라고 그러지.
네.
청개구리.
맞아.
절대 안 뺏긴다 너한테 내 마음 이러는데 여기서 너무 자연스럽잖아. 일반적으로는. 예.
영숙 씨가 더 빠지겠다.
남자 여자 포함.
어, 어, 어.
특이 순서 1위부터 5위.
남자, 여자 포함?
응, 응.
기다려봐. 왜냐면 난 특이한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
자꾸 전제 깔지 말고.
전제 아니야.
전제 깔지 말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왜냐면 생각을 해봐. 나 첫인상 누구 골랐어? 영철 골랐어. 왜 골랐어?
응, 응.
특이해서 골랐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두 번째 누구 골랐어?
그리고.
상철 골랐어. 왜 골랐어?
응.
특이해서 골랐어.
아, 오케이, 오케이.
특이한 사람을 좋아하고 개성 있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사람을 좋아하죠.
바로 말한데 뭐.
영자.
아.
나 그래서 좋아.
근데 그 영수 형님이랑 갔다 왔잖아. 그래서 막 영수 형님이 갑자기 막 방문을 닫고 얘기를 하더라고.
응, 응, 응.
막 영자에 뭐 그런 거에 막 관심이 있고 이런 게 아니고,
관심 있을 수도 있지 뭐.
근데 별로 없어.
<laughs> 특이해.
응, 별로. 왜 특이해? 왜? 아니 나는 나의 확실한 건 다 말하거든. 다 말해서 별로 없고. 이거 나는 그,
아, 나 취했나 봐. 왜 이렇게 웃기지? 나 약간 영자 그거 옮은 것 같아. 영자.
아, 진짜?
영자 그 뭐라 그래야 돼?
짠.
재밌었고, 뭐 흥미로움도 있었고, 거기 플러스 뭐 잘 통한다 정도까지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랬을 것 같아.
그래도 6분 중에 제일 호감도가 높은 상태는 유지. <laughs> 네. 변함이 없는 거죠, 그러면은 데이트 전과 후가.